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진우 팀장입니다. 형님들, 오늘도 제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힌 녀석, 이거는 포기할 수 없다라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QM6 차량인데요. 2019년도 3월달 등록된 차량이에요. 근데 이 차량이 우선 디젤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다른 차량보다 연비도 좋겠지만 이 디젤의 그 덜덜덜덜 요런 것들이 좀 싫어하신 분들은 좀 가솔린을 선호하시겠지만, 그렇게까지 뭐 이 디젤이 막 이렇게 형님들 막 떨고 그러진 않습니다. 정숙성도 나쁘지 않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형님들 다른 것보다 이 QM6를 찾으시는 우리 형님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일단 S링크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통풍이 있느냐 없느냐. 왜 그러냐면 LE에는 통풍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거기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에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 정도면 금액적으로도 거의 미쳤고 성능적으로도 미쳤고, 예, 옵션도 나쁘지 않고 LE에는 없는 통풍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형님들. 거기다 브라운 시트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실주행까지 다 완벽하게 했고요. 형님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이 녀석 야, 또 놓치시면 안 됩니다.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형님들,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녀석은 정말로 너무나 괜찮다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우선 앞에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 보게 되시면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했다라는 것을 형님들께서 아실 수가 있고요. 검정색 바디에 그냥 외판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다른 곳보다도 형님들 옵션이나 금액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옆에 제가 지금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요. 정보를 보게 되시면 형님들 딱 보시더라도 금액, 옵션, 주행거리, 연식 이런 부분들 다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5초만 집중해서 읽어주시면 제가 설명드릴 때 훨씬 더 귀에 쏙쏙 박힐 겁니다. 이 차량은요, 형님들 다른 것보다도 연료가 디젤 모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뭐 가솔린 모델보다 훨씬 더 연비적으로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고요. 다른 것보다도 일단은 제가 시운전을 했을 때 다른 디젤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보다도 일단 정숙성도 나쁘지 않았고요. 거기다가 S링크 들어가져 있는 거, 그 다음에 브라운 시트 이런 부분들 좋고, 또 RE 등급이기 때문에 통풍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LE 등급에는 통풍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형님들께서 조금 고민을 하시고 비교를 하시고 하실 때는 이런 옵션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옆에 지금 금액이 나오고 있죠, 형님들. 1350만 원이면 이거 진짜 어디서도 형님들 구하기 힘듭니다. 네, 정말로 괜찮은 가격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확인을 한 차이기 때문에 형님들 걱정 없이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것도 제가 좀 강력하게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조금 올라오기가 힘드시죠? 네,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일주일에 2대, 3대 정도는 무조건 지방으로 나가요. 네, 이렇게 탁송 사진도 올라가고 있죠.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실하고 꼼꼼하게 다 보고 형님들께 비대면으로 나가기 때문에 정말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형님들 원하시는 시간대에 차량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서 시간을 조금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다른 거 말하지 않을게요, 형님들. 그냥 이거는 정답이다. 네, 고민하지 마셔라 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면서 저는 일단 형님들한테 외관 모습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QM6 전면부 모습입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요, 밑에 하단 범퍼라든지 그릴 부분, 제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디자인적으로도 참 나쁘지 않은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되고요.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검정색 차량이라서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되지만 일단은 뭐 돌팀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없어도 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약간의 미세한 돌팀이나 스톤 칩 조금씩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전면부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또는 고속 세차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어서 말씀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백악화 현상 없고요. 이 헤드라이트 보면 약간의 이런 살짝 살짝 실스크래치들은 조금씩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 깔끔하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약간의 이런 애교적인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는 확인을 드리고요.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외판 상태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보더라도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가 너무나 훌륭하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나쁘지 않고요. 측면부 모습 보더라도 참 인기가 많은 QM6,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정말로 가성비 SUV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펜더 부분도 나쁘진 않고요. 약간의 아주 살짝 실스크래치가 있는 줄 알았으나 뭐가 묻은 거였습니다, 형님들. 아주 이런 미세한 이런 거 조그만 거 이런 거 하나 보여드리고요. 나쁘지 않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끝에 쪽이나 이런 부분 괜찮고요. 여기 앞쪽에만 살짝 미세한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말씀 올릴게요.
타이어 상태 뒤에는 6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리어 부분은 보여드릴 건데요. 예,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상태가 좋기 때문에 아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고요. 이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공간도 굉장히 좋고요. 6대4 폴딩을 하게 되시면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시면서 네, 차박이나 캠핑 이런 거를 즐기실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거 차량 상태가요, 형님들 진짜로 너무나 좋아요. 네, 이거는 제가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걱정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 휀다 부분도 상태 좋고 휠 상태 나쁘지 않죠. 하지만 요런 애교적인 스크래치 있는 건 중고차니까 형님들 조금씩만 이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보면은 도어 트림 부분 좋고요. 시트 상태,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고, 상태 좋고요. 등받이 상태도 굉장히 좋은 거 형님들, 네, 보이시죠? 기가 막히다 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는데 요런 것도 찾기 힘듭니다, 형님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져 있는 게 또 이게 희소성이 있어요. 자, 뒷도어 앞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앞에서 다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보여드리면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상태가 매우 훌륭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 휀다 부분, 좋죠. 예, 그리고 휠 상태 여기도 나쁘지 않은데 끝에 쪽 이런 아주 애교적인 것까지 제가 다 확인해서 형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상태 좋고요. 주행거리도 좋고, 네, 옵션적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이 정도 가격에 정말로 이 QM6를 찾으신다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정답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면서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디젤답게 그냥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디젤 차량은 제가 항상 하는 게 있죠, 형님들. 이렇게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을 보는 건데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뭐 바바바박 떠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딱 느낌을 말씀드리는데 형님들도 아마 차량 받으시면은 그 정도 느낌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블랙박스는 따로 없습니다, 형님들. 그래서 그런 부분 확인해 드리고, 하이패스 눈밀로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 도어 트림 부분도 좋고요. 시트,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져 있으면서 형님들, 예, 등받이 시트까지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게 되면은, 예, 아주 그냥 화질이 선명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별게 아닐 수도 있지만 이 삼성차에선 중요합니다. 그리고 크루즈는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고, 요 밑에 보시면 이제 볼륨 버튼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밑에 쪽으로 볼륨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고, 핸들 가죽 상태도 너무나 깔끔한 상태. 주행거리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98,100km 탄 것도 확인하겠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작동 잘 되고 있으니까요. 형님들 이 차량 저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컨디션에 안에 브라운 시트 옵션적인 부분 다 활용 비교하신다 그러면 아 진짜 이거는 형님도 어디서 구하지 못하는 그런 녀석이다 라는 걸 말씀 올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